자, 어제 이재명에 대한 파기환송, 그러니까 공직선거법 위반에서 일 심 그 실형유죄, 이 심 무죄, 그리고 대법원이 서둘러서 오월 일일 삼 심을 했습니다. 원심 파기환송됐습니다. 그냥 파기환송이 아니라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되었습니다. 자, 민주당은 어제 이후 광분하고 있어요. 아마 민주당은 파기환송이 안 될 줄 확신했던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사전 대응이 거의 없었고 이재명도 그 시간에 프리랜서 노동자들과 간담회를 하고 있다가 간담회가 끝난 뒤에 들었다는 겁니다. 자, 저도 개인적으로는 어제 그냥 무죄로 확정할 줄 알았습니다. 지금까지의 사법부의 행태를 봐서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사법부가 용기를 내어서 그래도 무너져가는 민주주의의 삼권 분립의 마지막 원칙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지금 자신들이 기대한 대로 이번에 사실상 민주당은 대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별 신경을 쓰지 않고 이재명이 공식적으로 후보 등록을 하기 전에 대법원이 고리를 풀어줄 거라고 기대했고 박지원 등 민주당의 많은 사람들이 고리가 풀릴 것이다 라고 공개적으로 말했고 십이 대 빵이 될 것이다 했는데 결론은 십 대 이로 이재명에 대한 유죄 취지 파기환송이 났습니다. 그저께 지난 금요일 날 민주당은 자신의 유일 후보 이재명에 대한 범죄자 딱지를 등록 전에 붙이게 됐어요. 그것도 선거 범죄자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광분해서 지금 날뛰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 나오는 이야기를 보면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그러면서 한 달만 기다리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말은 박찬대 입에서 나왔는데 세 시에 이재명에 대한 파기환송, 네 시에 한동훈 대행사태, 무슨 짜고 치는 고스톱이냐, 국민이 사법부의 쿠데타를 진압하고 상식과 정의를 세워줄 거다라고 했고, 민주당의 의총이 어제 다섯 시부터 있었는데 대법 판결을 전면전으로 인식해야 된다. 그러면서 갑자기 엉뚱하게 최상목을 탄핵하고 심우정도 탄핵해야 되는데 둘 다 내란 가담으로 탄핵해야 된다. 그래서 민주당 지도부와 선대위가 최상목, 심우정 쌍탄핵을 갖다가 어제 결의했어요. 그래서 심우정은 오늘, 최상목은 어젯밤에 탄핵을 본회의에서 결의하려 했습니다. 그러니까 최상목이 선제적으로 어젯밤 열 시 이십팔 분에 사의를 표했어요. 자, 민주당의 최상목 탄핵 사유는 단순한 화풀이가 아닌 국무회의 무력화, 최상목 탄핵 시 국무위원 십사 인으로 국무회의 개의 불가. 그러면서 자신들이 곧 선거법 개정안을 내어서 허위사실 유포 구속요건을 강화하고 또 형사소송법을 개정해서 대통령 형사재판 정지 조항을 추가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개정안을 대선 전에 국회를 통과시켜 이 지금 적어도 이재명이 당선되면 그의 대통령직 수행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조항을 넣고, 이것을 갖다가 최상목이 있으면 거부권을 행사할까봐 최상목까지 탄핵시켜버리고 국무회의를 무력화를 시도한 겁니다. 자, 그래서 민주당이 왜 엉뚱하게 지금 최상목을 탄핵시켰냐? 대법원의 파기환송에 왜 최상목이가 벼락을 맞았냐? 이거는 상당히 엉뚱한 일이죠. 그래서 민주당 내부에서도 어제 논란이 있었습니다. 십여 명의 의원이 최상목의 탄핵에 반대를 했다는 거예요. 친명 김영진, 안규백이 최상목 반대 의견을 냈고, 김동아, 백혜련도 사법부가 잘못했는데 갑자기 왜 최를 탄핵하냐. 중요한 의사결정인 만큼 이재명과 이걸 의논해야 된다. 총괄 선대위원장이랑 추가 소통이 필요하다. 이러면서 절차적인 문제를 지적했고, 대선 과정에서 최를 탄핵하는 것이 실질적 이익이 없다. 추가 탄핵은 대선에 도움이 안 된다. 중도를 확장해야 되는 상황에서 강경 모드로 가는 것은 좋지 않다. 근데 민주당이 얼마나 당황했으면 최상목이를 탄핵하면 이제 민주당이 낼 공직선거법과 형사소송법 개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될 거고 국무회의가 마비될 거라고 봤는데 이런 사실조차도 제대로 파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제 국무조정실에서 낸 입장을 보면 최근 국무위원 십오 인이 참석하지 않을 경우에는 국무회의를 개최가 불가능하다는 여러 언론들의 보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노컷뉴스를 비롯해서 국무회의를 이렇게 하려면 의결 정족수가 최소 장관급 십오 명이 가야 된다. 또 헌법 팔십팔 조에 국무회의는 대통령 국무총리와 십오 인 이상 삼십 인 이하의 국무위원으로 구성된다. 그래서 십오 인 이상이 참가해야 국무회의 안건 의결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하는 내용들이 계속 보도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무조정실에서는 정부의 입장이라는 부분에서 국무회의에 관한 요건으로 최소 십오 인을 말하고 있는데, 현재 정부 조직법상 국무위원 직위는 총 열여덟 개고 해당 직위 자체가 유지되고 있는 이상 일부 국무위원이 사망, 사직, 퇴직, 해임, 자격 상실 등으로 궐위된다 하더라도 국무위원회 구성 요건은 충족되는 것이다. 현재도 구 인으로 구성된다 했는데 팔 인으로 재판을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오월 일일 현재 재적 국무위원은 사임한 교육부, 통일부, 법무부 뺀 십오 인인데 국무회의 규정에는 국무위원 과반수 이상의 출석으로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한다고 돼 있고, 재직위원이 아닌 구성원이 국무회의 구성의 모수, 즉 분모이기 때문에 국무회의의 구성원인 대통령, 총리 그리고 십팔 명의 국무위원 총 이십 명 중에 과반수 열한 명의 출석으로 국무회의가 가능하고 출석 구성원 삼분의 이, 여덟 명 이상으로 의결이 가능하다. 그래서 십오 인 이상 참석해야 국무회의가 의미가 있다는 말은 틀린 것이고 십일 인 이상 참석하면 개의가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보도되고 있는 저런 내용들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딱 잘랐어요. 민주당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무위원 구성조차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민주당이 지금 내고자 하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에 들어가는 핵심 내용은요, 피고인이 대통령 선거에 당선된 때는 법원이 당선된 날로부터 임기 종료 시까지 결정으로 공판 절차를 정지해야 된다. 이 조항을 넣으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소추에서 소추가 기소와 재판이다. 그래서 헌법 팔십사 조에 대통령이 지금 재임 중의 일로 소추당하지 아니한다라고 말한 부분에서 이 추를 재판으로 해석하고 있는 부분을 그걸 논리가 굉장히 무색해요. 사실 소추가 기소지요. 그러니까 아예 재판을 갖다가 대통령 당선되면 못한다고 재판 중지 형사소송법을 갖다가 이렇게 낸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이 제대로 된 현실을 지금 파악하지 못하고 광분에 날뛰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이재명이 지금까지 한 말을 보면 법률 해석은 범죄자가 아니라 판검사가 하는 거다. 나쁜 짓 하면 혼나고 죄 지으면 벌받는 게 당연하다. 정치 보복이라며 죄 짓고도 책임 안 지려는 얕은 수법은 안 통한다. 죄를 안 짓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불안할 이유가 없다. 괜히 멀쩡한 국민들을 끌어들여 불안함을 표현하지 마라. 이렇게 이제 국민의힘 측과 윤통 측의 이야기를 해왔어요. 그런데 이재명은 정작 자신에 대한 유죄 취지 파기환송에는 제 생각과 전혀 다른 판결이다. 국민의 뜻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민주당은 한 달 뒤에 보자. 자, 그래서 사법부의 쿠데타에 대해서 국민이 심판할 거라고 합니다. 아니, 범죄자를 국민투표로, 대선 투표로 심판합니까? 범죄자는요, 사법부가 심판하는 거고 대선 투표로는 대통령을 뽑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에 당선됐다 하더라도, 투표로 국민이 당선시켰다 하더라도 법적인 문제는 사법부가 판단하는 거다는 거죠. 자, 그런데 어제 민주당의 의원들 이 글들을 보면 이것들 봐라. 사법 권력이 헌법 질서를 무시하고 입법 행정 권력까지 장악하겠다는 거냐? 한 달만 기다려라. 이런 글들을 올리면서 그래봤자 대통령은 이재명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재명은 경쟁자들이 온갖 기대를 하겠지만 정치는 국민이 하는 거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의 뜻이 중요하니까 국민만 믿고 당당히 나가겠다. 추호도 반성하는 기색이 없어요. 자, 그래서 저것들은 구제불능이라고 생각되고 말을 하는 모습을 보면 판결이 지 뜻대로 안 될 때는 그냥 두지 않겠다, 사법부 손보겠다, 이런 말들을 서슴없이 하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어요. 법조항조차 제대로 살펴보지 않고 최상목을 탄핵시키려 하는 쇼까지 벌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대대행 체제가 이루어졌어요. 관세협정의 와중에 국익이라는 부분은 안중에도 없는 흉악한 집단들입니다. 협박으로 권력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런 걸 찍어주면 사람이 아닙니다. 저런 걸 찍어주면 사람이 아닙니다. 협박으로 권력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런 걸 찍어주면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닙니다.